궁이 복잡해 길을 잃으신 건 아닌지. 처음 뵙네요. 그쪽 성함이? 아니, 내가 아직 이 몸이 익숙지가 않아서. 아, 그쪽이랑 이쪽이랑 과거사가 그리 좋진 않았나 본데 우리 새로 시작할까요? 난 그쪽 마음에 드는데.
송구하지만 이만. 전하. 주상전하.
별궁에 찾아갔더니 자리에 없어.
저 역시 인사드리러 갔다 안 계시오.
이런 어긋나구려 마음이 통하였소.
아이, 방을 잡아라.
중전이 서둘러 후궁 책봉 교지를 내렸으면 합니다.
어쩌나. 후궁 책봉 그거 내가 너무 바빠서 안 되겠는데.
어명이요. 이 무슨...